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희는 한국에서 온 걸그룹
RUBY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아, 정말 이제야 살 것 같네요. 저희가 맨날 필리핀에서 공연하다가 이렇게 저희 말 알아들으실 수 있는 분들 만나서 정말 너무 기쁩니다. 제 말 알아들으시죠? 감사합니다. <laughs>
네, 저희가 필리핀에 와 있는 동안 주일에 항상 공연이 있어서 예배에 항상 참석하지 못했는데요. 마지막에라도 이렇게 교회에 올 수 있게 돼서 너무 기쁘고 마음이 너무 편안해집니다.
네, 저희가 사월 십이일 날 이제 필리핀에 처음 와서 이십 일 동안 일곱 개 에스엠 쇼핑몰에서 공연을 했어요. 내일이면 한국으로 돌아가는데요. 마지막으로 여기 교-, 한인교회에서 저희가 마지막 무대를 보여드릴 수 있어서 정말 기쁘고요. 음, <laughs> 네. 저희, 저희 곡은, 공식적인 곡은 이번 곡이 마지막이에요. 이제 할 곡이 두 글자의 단어를 외쳐주시면 저희가 또 곡이 또 음, <laughs> 보여드릴 수 있으니까요. 박수 많이 주시고요. 네, 다음 곡 바로 들려드리겠습니다.